저희 공연이 끝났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무대 위에서 저희 배우 무용수 분들도 되게 열심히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되게 열심히 노력하시는 저희 스태프분들을 짧게나마 좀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마이크를 키게 되었습니다. 공연은 끝났지만 끝까지 격려의 박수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무대 가운데 오셔가지고 인사를 하신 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권영창 감독, 국악 편곡의 고유동 감독, 그 다음에 무대 소품의 이정민 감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 되게 많이 앞에서 도움을 주셨던 진행 스태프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권혁준, 이승민, 정상교, 김기슬, 김미희, 김건태 감독입니다. 네, 다음으로 안무 감독 남기희 감독입니다. 네, 분장 감독 여기 자리는 못 왔지만 이후주 감독이 있고 최미선 감독, 황국화 감독입니다. 의상 감독 김지혜 감독, 박소영 감독입니다. 네, 뒤에 계시면 조명 감독이 계세요. 황진현 감독. 네, 마찬가지로 뒤에 음악 감독 박상수입니다. 네, 저희 퇴계연가 총감독을 맡은 김건우 감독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연출을 맡아주신 김명원 감독입니다. 연출님, 한 말씀.
네, 마이크가 없어서 큰 소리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안동에서는 이제 퇴계 이황 선생님과 이육사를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안동에 직접 내려와서 배우들과 제작진들이 큰 부담을 느끼고 이제 공연을 올렸는데, 오늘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를 듣고 마음 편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퇴계 이황 선생님과 이육사의 정신으로 올 여름 그리고 코로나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 지죠. 네, 다 같이. 그렇죠. 인사 한번 드리고. 조심히 들어가세요.